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모닝뉴스 시작합니다. 한국 국방부는 북한이 지난 24일 발사한 대륙간 탄도미사일 ICBM이 신형인 화성 17형이 아닌 화성 15형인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또 북한이 앞서 16일 시험 발사한 화성 17형은 평양 상공에서 폭발할 당시 파편으로 민간의 피해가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첫 소식 조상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한국 국방부는 29일 국회 국방위원회 전체 회의에 제출한 현안 보고 자료에서 북한이 지난 24일 발사한 ICBM이 신형이 아닌 기존의 화성 15형인 것으로 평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북한은 지난 24일 평양 순안비행장에서 ICBM을 고각으로 쏘아올린 뒤 이튿날 신형 화성 17형이었다고 주장했는데 한국 군 당국은 북한이 화성 15형을 쐈으면서 화성 17형을 발사한 것처럼 기만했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국방부는 비행 특성과 영상 속 그림자, 날씨, 기술적 요소, 한미 평가 일치 등을 근거로 북한의 미사일을 화성 15형으로 평가했으며 특히 탄도미사일은 탄종별 상승 가속도와 연소시간 등 고유의 비행 특성을 갖고 있는데 탐지된 비행 특성을 정밀 분석한 결과 화성 15형과 유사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북한이 공개한 보도 영상 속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그림자가 서쪽으로 생겨 오전에 찍힌 것으로 보이지만 실제 발사 시간은 오후였다는 점, 발사 당일 순안 지역의 날씨는 구름으로 덮여 있었는데 영상에선 청명한 날씨였다는 점도 기만의 근거로 제시됐습니다. 이어 각종 미한 공조회의에서 미국도 한국 측의 분석 기법과 평가 내용에 동의했다며 미국 측도 상세한 분석을 진행 중이며 화성 15형으로 단정하지는 않지만 가능성이 높다고 평가했다고 전했습니다. 한국 국방부는 북한이 이처럼 기만 행위에 나선 이유에 대해 16일 화성 17형 발사 실패 장면을 평양 주민들이 목격한 상황에서 유언비어 차단과 체제 안정을 위해 최단 시간 내 성공 메시지를 전달할 필요가 있어 2017년에 이미 발사에 성공한 화성 15형을 대신 발사한 것이라고 보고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한국 국회 국방위 소속 국민의힘 하태경 의원은 국방부의 비공개 현안 보고 후 기자들과 만나 16일 시험 발사한 화성 17형이 평양 상공 수킬로미터에서 폭발해 파편이 비처럼 쏟아지는 바람에 민간에 피해가 발생했다는 국방부 보고 내용을 전하면서 평양 주민들의 민심 위반이 체제 불안정까지 이어질 수 있는 상황을 해결하고자 급히 화성 15형을 발사해 화성 17형 발사 성공이라고 선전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반면 국회 국방위원장인 더불어민주당 민홍철 의원은 별도 브리핑에서 국방부 보고는 발사 직후 수 킬로미터 상공에서 폭발한 것으로 판단된다는 것이라며 다만 민가 피해 여부는 확답을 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국방부 보고에 대해 미사일 전문가인 한국항공대 장영근 교수는 북한이 지난 16일 ICBM 발사 직후 공중 폭발했을 때 원인 규명에 시간이 걸릴 것으로 봤는데 8일 만에 재발사에 성공했다고 발표해 의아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니까 올라가다가 그냥 공중 폭발했다는 건 일단 추진체가 로켓 엔진이 폭발한 거예요. 그 정도면은 이제 상당한 사고 조사를 지금 해야 되걸랑요. 그거를 하려면은 원인을 찾는데 수개월은 걸려요. 만일에 설계상의 오류가 있다 그러면은 그걸 다시 검증하는데 1년 이상 걸리는 거고요.
국방부는 북한이 이번에 화성 15형을 발사했다고 해도 2017년 발사한 것보다 일부 성능 개량이 이루어졌을 가능성이 크며 정상 각도로 쏠 경우 사거리 13,000km 이상일 것으로 평가하고 향후 화성 17형을 발사할 수 있다고 판단했으며 북한이 ICBM 추가 행동 시 미국의 전략 자산을 포함해 미한이 공동으로 강력하게 대응할 계획이라고 밝혔다고 국회 국방위원회는 전했습니다. VOA 뉴스 조상진입니다.
북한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2019년 완공을 목표로 역점적으로 추진했던 원산 갈마 해안 관광지구가 사실상 방치 상태에 놓여 있는 사실이 최근 공개된 위성사진에서 확인됐습니다. 일부 건물은 공사가 다 끝나지 않은 채 건설 인력들이 철수한 것으로 나타났는데 과거 류경호텔의 전철을 밟는 게 아니냐는 지적이 나옵니다. 함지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원산 갈마 해안 관광지구를 촬영한 최근 위성사진입니다. 겉으로 보기엔 번듯해 보이지만 아직 일부 건물들은 아직 공사가 끝나지 않은 듯 철골 구조물이 건물을 뒤덮고 있고 주변 도로도 정돈되지 않은 모습입니다. 관광지구 중심부에 위치한 타원형 돔 형태의 7, 8층짜리 건물의 경우 여전히 시멘트 색깔이 남아 있었고 옥상에도 철골 구조물이 설치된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주변에는 더 이상 공사가 이루어지지 않은 듯 공사 인력이나 차량은 없었습니다. 당초 2019년 10월 완공을 목표로 했던 이 관광단지의 건물은 2020년 9월 촬영된 위성사진에도 사실상 같은 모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주변의 또 다른 고층 건물에는 건설용 기중기가 옥상으로 연결돼 있는 모습이었는데 다른 위성사진을 통해 확인해 본 결과 이 기중기는 2019년 공사가 한창일 때 설치돼 지금까지 같은 자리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이미 완공된 것처럼 보이는 건물들도 겉공사만 끝났을 뿐 내부 작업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이 경우 겉모습만 마무리한 뒤 속은 텅 비어있는 류경호텔과 유사한 상황일 수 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북한은 지난 1987년 평양의 330m, 105층 높이의 초고층 건물 류경호텔을 착공했지만 경제난으로 5년 만에 건설을 중단한 바 있습니다. 이후 2008년 외벽 공사가 끝났지만 여전히 내부는 완성되지 못한 채 건물의 재기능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North Korea is pretty good about building the outside of buildings, and a lot of times they look quite nice. They have a lot of cement, and they have good construction crews. A lot of them are military. The problem with construction, though, if you look into it, even if you build a house, you realize that it's not the external part that is hard. The internal part is hard and expensive.
브라운 교수는 원산 갈마 관광지구의 상황도 류경호텔처럼 껍데기만 있는 건물을 만든 상황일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북한은 지난 2019년 10월 완공을 목표로 원산 갈마 해안 관광지구에 대한 개발을 시작했지만 핵미사일 시험에 따른 국제사회의 제재에 따라 원자재 수입 문제 등 난관에 부딪힌 뒤 김 위원장은 완공일을 2020년 4월 15일로 변경했었습니다. 그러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불거지면서 공사 진척이 급감하면서 이번 위성사진에선 공사가 더 이상 진행되지 않는다는 사실이 일부 확인된 겁니다. 브라운 교수는 북한의 더딘 공사 문제와 별도로 원산 갈마 해안 관광지구는 국제사회 제재 등으로 정상적인 운영이 어렵다면서 특히 코로나 상황이 호전돼도 각국의 관광객들은 제재 위반을 우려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VOA 뉴스 함지하입니다.
미국 바이든 행정부는 북한과 러시아 등 적국들에 대한 유화 정책 대신 힘을 바탕으로 한 평화 기조를 앞세운 정책을 펴나가야 한다고 미국 상원 의원이 밝혔습니다. 상원 군사위원회 소속 조니 언스트 공화당 의원은 28일 미국의 민간 연구단체인 허드슨 연구소가 주최한 화상 대담에서 바이든 행정부는 출범 직후부터 적국들에 대한 유화 정책을 펼쳐왔다면서 이러한 정책들이 적들을 더 대담하게 만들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같은 유화 정책은 실패했으며 미국이 분명히 해야 할 일은 독재 정권이 부상하지 않도록 힘쓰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언스트 의원은 이어 북한과 이란, 러시아 등 적국 모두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사태와 관련한 미국과 북대서양조약기구 나토의 대응을 예의주시하고 있다면서 미국 국무부와 국방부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사태 외에도 인도태평양 역내 다른 국가들이 야기하는 이 문제에 대한 확고한 준비태세를 갖춰야 하며 자신은 강한 억지력을 바탕으로 힘을 통한 평화를 강력히 지지한다고 밝혔습니다.
북한 정권의 후원을 받는 해킹 조직이 올해 초 미국의 언론과 IT 기업 또 암호화폐 기업 등 10여 곳을 해킹 공격했다고 세계 최대 인터넷 검색 업체 구글이 밝혔습니다. 구글 산하 위협 분석 그룹은 최근 보고서를 통해 북한 정권의 지원을 받는 두 개 해킹 조직이 구글의 운영체제인 크롬의 원격 코드 실행에 대한 취약점을 악용해 해킹을 시도한 사례가 지난 2월 발견됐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드림잡 작전과 애플 제우스 작전이라는 이름으로 불리는 북한의 두 해킹 그룹이 미국의 언론사와 정보통신 IT 기업, 또 암호화폐 업계를 겨냥해 최소 1월 4일부터 공격을 펼친 증거를 포착했으며 다른 나라와 기관 역시 대상이 됐을 가능성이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보고서는 이들 두 조직이 한 해킹 조직 산하에서 공급망을 공유하는 것으로 추정되며 동일한 공격 도구를 사용하지만 작전별로 다른 임무와 기술을 적용하는 것으로 보인다면서 구글은 지난달 14일 보안 패치를 적용했으며 취약점 보안 이후에 북한이 여러 차례 같은 방식의 해킹을 시도했지만 실패한 것으로 판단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의회가 심의하고 있는 2022 회계연도 예산안에 미북 이산가족 상봉을 중개하는 브로커와 관련된 위험을 조사할 것을 촉구하는 내용을 포함시킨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재미 이산가족 상봉 추진위원회는 이산가족 브로커와 북한 당국 관리들의 부패 문제를 지적했습니다. 이조은 기자입니다.
미국 상원이 지난해 처리하지 못한 2022 회계연도 국무 예산안에 대한 심의를 지난 23일 시작했습니다. 이번 예산안에는 북한과 관련한 여러 예산들이 포함됐는데 특히 미북 이산가족 상봉을 중개하는 브로커와 관련된 위험성을 조사할 것을 촉구하는 내용이 처음으로 담겼습니다. 하원 세출위원회는 예산안 보고서에서 국무부 북한 인권특사 사무실이 이산가족의 행방을 찾고 상봉을 제안하는 제3자 브로커와 관련된 위험을 조사할 것과 조사를 통해 파악된 사실들을 웹사이트를 통해 공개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재미 이산가족 상봉 추진위원회의 이차희 사무총장은 28일 VOA에 이산가족 상봉 브로커 문제와 관련해 지나치게 높은 비용과 잦은 사기 등이 문제라면서 브로커들과 북한 당국 관리들의 부패 문제를 지적했습니다.
Credibility 문제가 있었습니다. 가서 보면 동생을 만나게, 동생이 기다린다. 가서 보면 낯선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낯선 애들이. 네. 그러니까 가서 못 만나고 온 사람들이 이제 신문에 낸다고요.
이 사무총장은 이어 이산가족들이 구체적 증거를 확인하지 못한 채 북한에 있는 가족을 만날 수 있다는 희망만으로 브로커들에게 많게는 수만 달러 상당의 현금을 지급하는데 막상 약속 장소에 도착하면 아무도 없거나 가족이 아닌 다른 사람이 나와 있는 사례가 70%에서 80%에 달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브로커들은 북한 관리들과 함께 활동하며 이산가족 상봉 사기 행각을 이어간다면서 이산가족이 지급한 비용의 50%에서 70%는 북한 당국에 돌아가는 것으로 알려졌다고 말했습니다.
그렇죠. 우리들 사이에 이산가족들이 이게 널리 알려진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돈을 보내면 현금 그러니까 보내면 거기서 몇 퍼센트는 북한 정부가 먹고 그다음에 이산가족들한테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한편 국무부 예산안에는 이번에도 특정 경우를 제외하고 북한 정부에 대한 직접적인 재정 지원이나 원조, 배상금 지급에 예산을 지출하지 못하도록 하는 내용이 포함됐으며 북한 관련 지출은 북한 내 인권 증진 활동과 대북 방송 지원 활동에 한해서만 허용했습니다. 또 북한 정부의 사이버 공격 역량을 지원할 경우 미국 정부의 원조를 제한할 수 있는 권한을 국무장관에게 부여하는 조항이 포함됐습니다. VOA 뉴스 이조은입니다.
한국의 북한 인권단체들이 국가인권위원회가 중국과 러시아의 탈북민 강제 북송을 막고 탈북민을 구제하기 위한 조치를 취할 것을 촉구하는 진정서를 제출했습니다. 한반도 인권과 통일을 위한 변호사 모임 한변과 북한 인권시민연합 등 북한 인권단체들은 29일 국가인권위원회에 제출한 진정서를 통해 한국의 헌법과 또 국제인권규범에 따라 중국과 러시아에 구금돼 있는 탈북민들의 실태를 철저히 조사해 그들을 즉시 석방하거나 북한으로 강제 송환되지 않도록 신속한 구제 조치를 취해야 할 의무가 한국 정부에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최근 북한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국경 봉쇄를 해제할 가능성이 커지면서 중국과 러시아가 탈북민들을 전격적으로 강제 북송할 위험이 큰 만큼 탈북민들에게 회복하기 어려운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한국 외교부와 통일부 또 국가인권위원회는 국가인권위원회법 48조에 의거한 긴급 구제 조치를 취해줄 것을 촉구한다고 밝혔습니다. 윤석열 한국 대통령 당선인의 대통령직 인수위원회가 국가인권위원회에 북한 인권과 탈북민들의 처우 개선에 더 관심을 기울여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12명의
인수위는 29일 국가인권위원회의 업무보고 이후 보도자료를 통해 과거 국가인권위원회가 북한 인권 문제에 소극적이었던 점을 업무 보고를 통해 지적했다면서 인권위원회가 탈북민과 또 북한 주민들의 인권에 대한 관심을 더 가질 것과 인권 사각지대에 있는 취약계층을 위한 대안 제시 기능을 보완할 것을 당부했다고 밝혔습니다.
두는 방안이 인사를 정책 두면
인수위는 또 인권위의 다층적인 의사결정 구조로 인해 국민의 인권 구제가 지연되는 점은 없는지 점검해볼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으며 인권위는 28일 전원위원회에서 의결한 차기 정부에 제시하는 10대 인권과제를 제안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VOA 모닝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